생산한 제품을 폐기하고 투입된 원재료를 전량 재사용하고자 하신다면 생산 입고 메뉴에서 생산 수량을 마이너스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현재 재고 현황 메뉴에서 블루투스 이어폰 재고가 100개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블루투스 이어폰 재고에 10개를 폐기하고 블루투스 이어폰을 만들 때 들어갔던 원재료를 전량 재사용하고자 하신다면 재고원, 생산 외주 메뉴에 생산 입고 메뉴를 선택합니다. BOM이 등록돼 있으시다면 생산 입고 원 메뉴를 활용하실 수 있으며 품목 쪽에 블루투스 이어폰을 입력하고 수량 쪽에 마이너스 10개를 입력한 뒤 저장 버튼을 클릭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생산 입고 2번 메뉴를 활용하여 마찬가지 품목 코드에 블루투스 이어폰을 입력하고 수량 쪽에 마이너스 10개를 입력하며 상단 소모 탭을 선택해서 BOM 풀기 버튼을 선택하면 블루투스 이어폰 내에 몇 개 있던 원재료들이 나오면서 수량이 자동으로 마이너스로 입력이 됩니다. 별도로 생산입고 2번 메뉴에서 소모 탭을 활용하여 별도의 품목을 직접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후 저장 버튼을 클릭한 뒤 재고원, 출력물 메뉴에 재고 현황 메뉴에서 해당 재고를 검색하여 확인해 보면 블루투스 이어폰은 10개를 폐기했기 때문에 90개로 재고가 줄어 있으며 무선 이어폰과 충전기들은 원재료가 재고가 늘어나게 됨으로써 재고가 다시 생겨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